지금 우본 가는 길이야, 우본. 가보자. 어, how much alone? One hundred. Very full. Yeah, very full. 야, 이거 누가 그랬냐 도대체. <laughs> 내가 지금 이 동생 체인점을 내가 해보려고. 왜냐면 이 동생이 워낙 실력도 좋고 일단 이 태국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냥 나는 밥 숟가락만 얹으면 돼. 밥 숟가락만. 지친 몸으로 이제 방콕으로 출발해요. 그래서 보이는 야경이 이런 모습이야. 이 근처에 아마라 방콕 호텔에 루프탑이 있거든. 거기를 어, 헝그리허브에서 예약을 해가지고 거기서 저녁 먹으려고. 그래도 방콕 왔는데 그래도 루프탑을 한번 가야지. 응? 하, 이 전망 봐. 이 호텔 욕실에서 보는 이런, 이런 식이야, 전망이. 로맨틱한 욕조하며 로맨틱한 조명, 조명, 전망, 욕조, 자, 로맨틱 분위기의 끝판왕이다, 끝판왕. 아, we go to rooftop. 아마라 방콕 호텔 루프탑은 처음 가보는 거야. 헝그리허브에서 unlimited 뷔페 일 인당 천이백 바트네. 괜찮겠지? 여기 취향이 딱 내 취향인데. 야, 너무 이뻐, 수영장도. 어? 내일 체크아웃 하는 날이라 여기도 오늘이 마지막이네요.
수영장이 너무 이뻐, 수영장.
이 전, 수영장 전망하며 최고다, 최고 진짜. 너무 좋아.
몸이 좀 안 좋아서 제일 가까운 데로 찾다가 여기로 오게 됐어요. 아카아자 루프탑? 아, 이렇게 가볼까? One floor? Maybe twenty-four. 어. 어? 루프탑 right? 어? 루프탑 right? 아. 아, I, wait, wait. 사람도 없고 규모도 너무 작아서 도로 나가고 싶더라고. So slow. How? Oh my god. Okay. 어, okay, okay. Today is just relax time, okay? 어, we book. 어, hungry up. I book. I book hungry up.
헝그리허브에서 예약하고 온 곳 중에서 제일 실망한 것 같아.
아, 예.
뭐 항상 성공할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아, 그냥 거시기하네. 근데 뭐 오늘은 그냥 편안하게 먹으러 왔으니까 편안하게 밥이나 많이 먹어야지. 저기 마하나콘이 보이네. 반갑다 마하나콘. 다시 보는구나.
전망은 진짜 좋더라. 희한하게 사톤에 있는 주요 건물들이 다 보여.
Oh my God. 그냥 조금해. 조그만데. 아, 아, because our hotel food no have. Rooftop food no have. 그냥 그냥 그저 그런데 음식 맛있으면 용서해주고. Only one? When, when, when can eat? 몰라. Maybe you look careful. Maybe sure salmon have. Salmon seafood, only seafood. Order only seafood. This is 아, 나 진짜 그냥. 음식이 괜찮은 편이야. 나쁘지 않아. 친절해. 괜찮아. 친절해. I told you, before, surely. 알로이. Mister 알로이. You try. Okay. 알로이 마?
역시 먹을 때가 제일 사랑스럽지.
Fantastic. 야, 내가 다 가봤, 다 가봤는데, 웬만한 데 다 가봤는데, 이거 주는 데는 없었는데. 오, 이걸 주네, 여기는. 야, 여기 좋은 점 두 개. 담배 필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요거 주는 거. 내가 이거 주, 미치거든, 이거. 가오잘마? 굉장히 친절하고, 지금 요, oyster랑 조개만 계속 시켜 먹는데, 계속 갖다 줘.
Wow, today I'm very happy because Lin put boyfriend today.
Go, go, 이거.
Can you put boyfriend happy day?
오케이.
Really?
Yes.
롭부리 후유증인가 너무 피곤하더라.
오, sleep. 근데 잠와, 잠와, 여기. 이 호텔이 되게 싸네. 아마라 호텔이. 하룻밤에 천바트에 천바트. 오, 그리고 이틀 묵으면 클럽룸으로 업그레이드 있네. 그래서 한번 자볼까? 오케이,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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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제 이 호텔을 체크아웃하고 수완나품 공항으로 가. 원래 계획은 방콕에서 좀 쉬다가 코사무이로 가려고 했으나 급격히 몸이 안 좋아져서 다음 목적지를 우본으로 바꿨어. 우본에서 중요한 사항을 결정해야 되거든. 사실 나리사라가 내가 반대를 해서 현재 가수 일을 안 하고 있어. 내가 못하게 했지. 나리사라가 가수 일을 시작하면 한 달에 천만 원 정도 버는데 나 때문에 지금 수입이 없는 상태거든.
지금 우본 가는 길인데 우본에 우본 동생이랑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거든. 우본 라차타니 가는 길에 지금 수완나품.
내가 보상해 주는 게 맞는 것 같더라. 그렇다고 나는 돈으로 주기는 싫거든. 그래서 한동안 궁리를 했지. 한 달에 한 이만 바트 정도 고정 수입을 그녀가 스스로 벌 수 있게끔 내가 카페를 차려서 그녀에게 맡기자.
하우대?
그래서 서둘러 여기 우본에 온 거야.
네, 우본 도착하자마자 여기 미스터리 떡볶이 동생 가게, 가게부터 먼저 왔어. How, Bella here?
Very nice here. I like.
Very nice. 장사가 좀 어때? 그럴 것 같아. 월요일 지금 시간이 네 시인데 이렇게 손님 있는 거 보면 동생처럼 이렇게 장사해야 돼. 그 처럼 육십만 바트 주고. 야, 일본 애들도 그렇게 무식하게 안 한다, 장사. You, what you want? You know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는 take my cup. 이 미니 떡볶이 my heart.
Try how. You choice choice. I. 너 오랜만에 만났는데 술 한잔 해야지.
소단 해야지.
나한테 태국말로 하면 내가 어떻게 알아도. 나 요번에 잔소리 엄청 했거든.
이 동생 가게 캐리커처를 내가 그려줘서 더 애착이 가.
포차, 포차.
포차하고
어, 포차 어디 있다고?
포차를 빅시
빅시 그 앞에 남 마켓? 빅시, 야, 빅시 앞에 그 상설 주차장.
빅시 옆에 있는
어, 옆에 주차장? 거기에 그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센트럴, 여기 센트럴 어디 있지?
바닥 센트럴은 높이 센트럴은 빅시하고
반대편에. 저기 그 이 호점은 어디 있어? 떡볶이 이 호점.
이 버스 뒤쪽 뒤쪽
아, 벌써 그러면 여기서만 가게가 네 개네, 네 개.
예, 운영이
와, 이거 좀 있으면 재벌 되겠는데? 야, 조금만 있으면 뭐, 이제, 뭐, 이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되는 거 상관없지. 저번에 말했지만, 내가 아는 한국 사람 중에 가장 성공한 동생이야, 이 친구가. 그러니까, 혹시라도 태국에서 음식 사업 관심 있는 분들은 우본 와서 꼭 이 친구 한번 찾아봐봐. 그러면 많이 도움이 될 거야. 자, 쏠게요, 쏠게요.
먹을게요, 먹을게요.
한국 사람은 딱딱 그래도 그 시간에는 할 건 해야 되잖아. 근데 확실히 어, 느려, 느려, 느려 터져. 이거 먹어봐, 먹어봐. 맛이 어떤가? 솔직히 말해봐. 어, 솔직히 말해봐, 먹어. 어. 이 국물 하나 먹고 오야. 이것도 먹어보고 이것도 먹어보고. 안 얼마? 진짜? 진짜?
จริงๆอร่อยใช่ไหมครับ
You know this? What is it? 김밥, 김밥. 여기가 우본에 있는 리젠트 호텔이라는 곳인데, 난 우본 오면 여기만 묵어, 여기만. 난 호텔 별로 없고, 우본에. 여기가 그나마 좀 깨끗해. 좀 무난하다, 무난하지, 무난하다. 어, 오면 돼, 동생. 여기 오면 맨날 이렇게 호강해, 호강. 내가. 동생이 맨날 데려다 주, 데리러 오고, 데려다 주고, 좋은데 구경시켜주고, 내가 호강하지, 해서. 야, 이거 크다. Very big. 여기가 이 미스터리 동생이 새롭게 차린 포장마차, 포장마차. 어서 오십시오. 우본 재벌이야, 우본 재벌. 근사하지?
I อยาก try อันนี้
막걸리는 ใช่ไหมครับ 막그 ไม่ไม่นะเจเจเลยมีดี
ที่ small เหรอคะ
You can? This is very strong.
I never tried this before.
어, this is very strong. 야, 또 우본에서 또 막걸리를 먹어보네.
아니 오메누 เขียนหน่อย
가격 봐봐.
อันนี้อันนี้อันนี้
어, 태국에서 만든 소주.
막걸리
อันนี้
건배 는 ผลไม้ผลไม้ 건배.
이게 태국에서 만든 소주래. 알로에? <laughs> 요게 과일이 요만큼이 백 바트, 백 바트.
백바트 삼천오백 원이네.
어, 삼천오백 원.
<laughs>
어? 고기 삼겹살에.
태국에서 먹으면 태국산이 국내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laughs>
국내산 삼겹살에 백 바? Really? 알가에 사면 방콕에서 싼데 이제 술집에 가서 이렇게 시키면 이게 얼마겠니? 지금 요새 이 삼겹살이 요만큼 백오십 바트. 요 주물럭이 백오십 바트. 헬라, try try.
그래갖고 형님.
อร่อย อร่อย. 내가 지금 이 동생 체인점을 내가 해보려고. 왜냐면 이 동생이 워낙 실력도 좋고 일단 이 태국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แต่ถ้าถ้าเบลเบลกินแล้วมัน
그냥 나는 밥 숟가락만 얹으면 돼, 밥 숟가락만. 그래서 지금 한번 내가 지금 생각해보고 있는 중이야, 지금.
ใส่
이 친구가 지금 체인 사업이 한 네 개?
แล้วก็กิน แต่ถ้ากินแยกไม่อร่อย
어떤? Very full?
Really อร่อย
네, very full. 야, 진짜 맛있게 먹었다.
맛은 괜찮으십니까?
너무, 어, 너무 맛있게 먹었어.
감사합니다, 형님. 맛있게 드셔서.
음. 이거 바로 옆에 나이트클럽 있네? 사팔칠. 왔으면.
Four eight seven.
여기 바로 옆에 나이트클럽 있어서 여기 한번 와. Where we go?
Four eight seven.
포에이세븐.
สี่แปดเจ็ด
누군가를 이해해주고 그러면서 누군가를 살리는 거야. 여기까지만 만나야 될 것 같고